도수치료와 물리치료는 무엇이 다른가요?
목, 허리, 무릎, 어깨, 발목 관절 질환으로 병원에 내원하면 증상에 따라 온열치료, 저주파 치료, 도수치료, 교정치료, 운동치료 등을 받습니다. 물리치료 장비를 이용한 온열치료, 저주파 치료 등의 단순치료를 물리치료로 알고 있는 경우가 흔합니다. 물리치료는 그 상위 개념으로 다른 모든 치료를 포함한 것이고, 도수치료는 하위 개념으로 손으로 하는 치료를 의미합니다. 도수치료는 손으로 검사해서 관절의 움직임, 근육이 긴장된 패턴, 근력의 상태를 파악하고 관절 가동술, 근막 이완 기법, 운동요법 등을 이용해서 통증을 완화하고 관절 운동 범위를 회복하며 자세를 교정하는 것입니다.
도수치료는 어떤 질환에 효과적인가요?
도수치료는 통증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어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 척추협착증, 퇴행성 관절염으로 인한 만성 통증에 적용됩니다. 근육의 긴장, 근막 유착을 해소하고 근육의 기능을 정상화하는 효과가 있어 근막 통증 증후군, 오십견 등의 관절 운동 범위 제한에도 효과적입니다.
도수치료는 얼마나 받아야 하나요?
환자에 따라 치료 횟수, 치료 기간은 다릅니다. 통증이 심한 시기에는 일주일에 이, 삼 회, 통증이 다소 호전된 이후에는 일주일에 일, 이 회 정도의 도수치료를 권유하며, 도수치료 후 이 주가 지나도 통증이 재발하지 않고 관절 운동 범위가 유지되면 치료를 마무리합니다.
수술 후 재활은 왜 중요한가요?
수술을 통해 질병은 치료되었지만 그 과정에서 생긴 연부조직 손상으로 인한 통증, 부종, 관절 운동의 범위 감소 때문에 독립적인 생활로의 복귀가 힘들어 삶의 질이 떨어지게 됩니다. 재활치료는 환자가 일상생활로 최대한 빨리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꼭 필요합니다.
수술 후 바로 재활치료를 진행하나요?
환자가 받은 수술의 종류에 따라 재활치료를 시작한 시기가 다릅니다. 수술로 봉합한 부위가 아물고 그 부위에 부하를 주시는 시기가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무릎 관절의 인공관절 치환술은 수술 직후부터 체중 부하가 가능하기 때문에 보행 재활치료가 가능하지만, 무릎의 연골 파열에 대한 재건술 후에는 사에서 육 주 동안 체중 부하를 해서는 안 되고 발을 디디지 않고 하는 재활치료만 가능합니다.
성장치료는 언제 하는 것이 좋나요?
사람은 키가 많이 크는 시기가 두 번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생후 일 년 동안이고 두 번째는 이 차 성징이 시작된 후 이, 삼 년간입니다. 여자아이 가슴 몽우리가 생기거나 남자아이 고환이 커지면 이 차 성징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나이로는 여아는 만 십 세, 남아는 만 십이 세입니다. 이 차 성징이 시작되었을 때 여자아이는 백사십 센티미터 이하, 남자아이는 백오십 센티미터 이하이면 성장치료를 하는 것을 권유합니다. 이 차 성징 이후 이, 삼 년간이 키가 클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니 최대한의 치료와 관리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